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3학년 동아윤, 우리 1과의 핵심 문법이죠. 명사절 접속사 whether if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명사절 접속사의 특성 자체를 기억하셔야 되는데, 명접이라는 말은 반드시 그 접속사로 시작한 그 꺽쇠가 어떠하다? 완벽해야 합니다. 완벽이라는 말은 문장 성분이 완벽하다라는 거죠. 즉 형식에 다 맞아 떨어져야 돼. 3형식, 4형식, 5형식 어떤 형식이든지 성분 하나 빠지면 안 돼 라는 거겠고요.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우리가 아까 본문에서 또는 의사소통에서 살펴본 것처럼 긴가민가 할 때 쓰는 거야. 뭐뭐일지 아닐지 모르겠어. 어떤 단어랑 어울려요? I'm not certain 이런 거라. I'm not certain. 확실하지 않아. 또는 I'm not sure. I'm not sure 이런 거랑 어울리겠죠. 또 여기 나온 것처럼 너 어떤 동사? Wonder, wonder 뜻이 궁금하다죠. 당연히 뭐뭐인지 아닌지 궁금해 라는 얘기를 했겠죠. 이해됐어요? 시작해보죠. 자, 내가 궁금해, 뭐뭐를 궁금해해 이렇게 잡은 다음에 전체가 목적어 역할이다 라고 표시를 하는 거예요. 뭐뭐인지 아닌지 속에서 잡을 수 있겠죠. 잡으세요. 접속사, 그 다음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접주동의 형태로 무조건 오겠죠. 소개가 완벽한지 확인할게요. 목적어까지 들어갔죠. 맞아. 뭐뭐인지 아닌지. 그럼 내가 궁금해. 그녀가 남자 형제 있는지 없는지. 끝. 다음 거 넘어가죠. I don't know. 내가 몰라. 뭐뭐인지 아닌지 뿅뿅 잡아서 이 속에서 보시는 거예요. Whether they were invited. 수동태는 목적어가 없는 게 완벽한 거 맞죠? 그들이 초대를 받았었는지 안 받았었는지를 모르겠대요. 됐죠? 여기 나왔죠? I'm not sure. I'm not sure. 내가 확신하지 않아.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잡는 거죠. 색깔 돌려서 whether 접주동. 접주동은 꼭 지키는 거야. 이 속에 삼형식 예쁘게 잘 들어왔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whether if는 무슨 절이다? 명사절이다. 맞아. 주로 누구랑 쓰인다? 잡아서 표시해 보도록 하죠. Wonder, know, ask, tell에 무슨 역할로 많이 쓰여요? 우리가 지금 본 모든 문장이 다 목적어로 역할을 하고 있는 거 맞죠? 불확실을 표현하는 단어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 인 거 맞죠? Wonder, be not sure, don't know 랑 잘 어울립니다. 그 다음 여기 뭐뭐인지 아닌지 의미를 분명히 하려고 절 끝에, 맨 끝에, 문장의 끝에 누굴 붙여요? Or not을 쓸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원하는 대로야. 이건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얘들아, 알았지? 학교 시험에서 반드시 뺀 다음에 틀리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궁금하겠죠. whether랑 if가 둘 다 된다고 하는데 아닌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치? 그게 언젠지 찾아보죠. Whether, if 둘 다 명접이긴 한데 주어 자리랑 보어 자리는 if를 쓰지 않아요. 누굴 쓴다? whether를 쓴대. 이걸 거꾸로 돌려서 말하면 목적어 자리에는 if랑 whether를 사용하는 거죠. 근데 우리 주어랑 보어 있죠? 여기는 if를 쓰면 안 돼. 누구 쓴다고요? Whether. 즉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까요? Whether는 맞는 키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 거야. 우리 마치 관계대명사 세상에서 얘들아 that이 다 되지. 맞아? 격에 상관없이. 그것처럼 whether 다 돼. 근데 if는 주어 자리, 보어 자리는 잘 안 써. 이해돼? 표시해볼까? 이렇게 잡는 거예요. Doesn't matter. 이거 중요하지 않다라는 동사예요. 1형식짜리. 중요하지 않다 이거야. 그럼 주어 자리 뭐가 왔어? 너가 부자인지 아닌지라고 써있죠. 이거 맞아? 틀리다고. 누구 때문에? If를 무슨 자리에 썼기 때문에? 이게 지금 주어 자리였잖아요. 그래서 틀렸어. 주어랑 보어 자리는 if 안 쓰고 누구 쓴다고? Whether 써야 돼. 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채점 다 했는데.
풀이도 이해됐고. 가자.
네?
가자. <laughs> 자, whether의 경우에는 or not 쓸 수 있어. 근데 뭐래? If는요? Or not 쓰면 안 돼. 느낌 왔어요? 여기서도 if가 역할이 줄어들었죠. 이것도 안 된다며 아까. 주어 자리 보어 자리 안 된다며. 뒤에 or not 붙이는 것도 안 된대. 헉, 뭐야, if는 힘이 없어. 오케이? Whether가 맞는 키야 얘들아. 여기다 표시할까? If or not 붙였으면 안 돼. 바로 붙여 쓰는 건 안 되지만요. 정확하게 말하자면요. Or not을 떨어뜨려서 쓰는 건 괜찮은 거야. 바로 뒤에 붙여 쓰는 건 안 돼. 떨어뜨리는 건 가능해. 즉, 이 문장이 써보자. If they trust me or not 이건 돼. 이해됐어? 멀리 떨어진 or not은 상관없어요. 붙였을 때만 제약이 걸려요. 또 있어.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할 때 우리가 whether 더하기 to부정사를 쓸 수 있거든, 얘들아. 요렇게 표시해봐요. 요렇게. Whether to buy or not. 그러면 살지 말지 이제 이거거든. to부정사를 썼지. 주어 동사 사라졌어. 근데 이 자리에 누굴 쓰면 안 된다고? If to buy or not 쓰면 안 된다고 또. If 안 돼. to부정사랑 if는 결합이 안 돼. Whether만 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어요. whether가 능력이 많지? whether가 할 수 있는 능력이 뭐뭐 있었어요? 주어 자리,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 다 돼. 이해됐어? 1번. 두 번째, or not을 바로 붙여 쓸 수 있어. 됐어? 세 번째, to부를 바로 쓸 수 있어. 됐어요? 잘 가요. 응. 대신에 if는 뭘 못해? 지금 뺀 거 나머지 다 못해. 언제 빼고? 목적어 자리 하나 쓸 수 있다 빼고. 이해할 수 있어? 이게 종류별로 이제 섞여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우리한테 표가 나와 있긴 한 거야. 자, 해보자. 공통점이 뭐라고요? 둘 다 명사절 접속사이긴 하죠. 그러니까 뒤에 완전한 절이라는 거야. 뭐뭐인지 아닌지. 맞죠? 절 끝에, 가장 끝, 절 뒤에라는 말은 맨 끝이야. 맨 끝에. 맨 끝에 or not 쓸 수 있어. 그러니까 맨 끝에 쓰는 건 안 따진다 라는 거였죠. 근데 이제 볼까요? if가 제약이 많았잖아. 얘를 이제 살펴보면 되겠지. If는 무슨 역할만 한다고? 목적어 역할만 하는 거야. 그 다음, 바로 뒤에. 그러니까 if or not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그 다음, to부정사랑 같이 쓰면 안 된다고. Or not 안 돼, to부 안 돼. 기억할 수 있겠어요? 목적어 역할만 해. 됐어요? 그 다음, 요거는 뭐냐면, 우린 지금 무슨 세상을 배워요, 얘들아? 명사절 접속사 배우는 지금 명사절 접속사 배우는 파트잖아요. 요건 색깔을 완전 다른 색 돌려야 돼. 이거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얘는 부사절 접속사 얘기 꺼내놓은 거예요. 부사절 접속사 whether도 있긴 있거든. 그럴 땐 뜻이 뭐냐면 이거야. 되게 비슷해. <laughs> 뭐뭐든지 아니든지 상관없이란 뜻이야. 뭐뭐든 아니든 상관없이라고 쓰면 좀 더 예뻐요. 상관없이. 자, 야, 뭐 너가 오든지 뭐 누가 오든지 상관없이 야, 나 괜찮아 이럴 때 쓰는 거야. 이건 양보의 뜻이라는 거야. 우리가 말하는 though, although처럼요. 그래서 이게 이제 너희가 그럼 궁금하겠죠? 쌤, 도대체 어떨 때는 whether 명사절이에요? 어떨 땐 부사절 접속사예요? 궁금하잖아. 기준은 딱 하나야. 여기 보세요. 눈 크게 뜨면 너희 책에 눈 크게 뜨면 보여, 얘들아. 컴마가 있어. 찾았지? 이거 왜 컴마 있어요? 우리가 컴마 언제 찍었지? 꺽쇠 쳐서 돼지꼬리로 뿅 분리해낼 때 쓰는 거 맞지? 그러니까 이거 부사절인 거야.
거꾸로 얘기하면 자, 위에 볼게요. 우리가 위에서 봤던 요거 봐봐, 얘들아. 여기 whether you are rich or not. 여기 컴마 있어?
아니,
없지. 왜? 컴마 하면 이게 뽑혀 나가잖아. 그럼 동사만 존재할 수 없잖아. 이해돼? 주어 역할을 해야 되지. 그러니까 컴마 못 찍는 거야. 이건 명사절이겠지, 그럼. 이해돼? 부사절은 뭐가 있다고? 컴마 있고 뽑혀 나갔어. 그럼 이게 우리 눈에 없는 거야. 뒤에 문장 완벽해야 되겠지. 오케이? 내가 그것을 사게 될지 SVO 삼형식 딱 들어오죠. 이해됐어? 시작해볼까? I wonder if he will come. 이거 맞아 틀려? 어법상 당연히 맞아. 왜? 목적어 역할로 잘 들어왔으니까. 목적어 자리에 if 괜찮다고 했잖아요. 누구랑 헷갈리시면 안 되겠어요? 우리 if라 그러면 머릿속에 맨날 떠다니는 거 있잖아, 얘들아. 만약 뭐뭐라면. 이건 언제 쓰는 거지? 부사절 접속사야. 부사절 접속사는 어떤 아이라고, 얘들아? 부사절 접속사는 콤마가 있거나 돼지꼬리를 뽑는 아이인 거야. 우리는 지금 어떤 세상이라고? 명접 세상이야. 우리 빨간색 명접. 명접은 뽑으면 안 돼. 큰일 나. 이해할 수 있어? 여기 뭐 콤마 없지? 뽑히면 안 돼. 만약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우리는. 우리가 배우는 건 명접이니까 이거 해석 뭐라고 해야 돼? 나 궁금하다. 뭐뭐를 궁금해해. 나는 그가 올지 안 올지 궁금해. 라는 거지. 뒤에 뭐가 생략된 거예요? Or not 생략된 거죠. 선생님이 이 부분을 I wonder if or not he will come. 이거 맞아요? 틀려요? 틀리는 거지. Or not 붙였으면 안 돼. 그럼 선생님이 이거 틀렸으니까 바르게 고치려고 이거를 땡겨서 일로 뽑았어, 얘들아. Or not을. 맞아, 틀려?
괜찮아요.
괜찮은 거. 옳지. 하나 더 하자. He will go shopping. 그가 갈 거야. 쇼핑하러. 됐어요. 문장 끝났잖아. He will go shopping. If he comes. 꺽쇠 칠 거야. 맞지? 그가 올지 안 올지 쇼핑하러 갈 거야? 이상하죠? 얘 뭐야? If he comes의 정체. If의 정체. 명접이야? 틀리지. 고 1형식이면 문장 끝났잖아. 이게 명사절이면 목적어가 되는데 SVO라고? 이거 삼형식이라고? 안 되잖아. 그치? 이거 어떤 아이야, 얘들아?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이? 돼지꼬리로 뽑는 거지. 즉, 만약 이라는 부사절 접속사구나. 만약 그가 온다면 이거지. 이해할 수 있어요? 되게 임팩트 있는 건데 이 두 문장이 시사하는 바가 진짜 크다.
이 두 문장이 어떤 걸 우리한테 알려줬어? 다시 정리해보죠. 1번에다가 예쁘게 쓴다면 얘는 뭐라고 쓸 거야? 명접. 명접 if. 동그라미 이렇게 딱 예쁘게 쳐놓고 얘는 뭐라고 써야 돼? 부사절 접속사, 즉 조건의 if. 이렇게 예쁘게 동그라미 딱 쳤죠. 이렇게 한순간에 우리가 볼 게 있어. 뭐가 머릿속에 떠올리셔야 되냐면 중학교 2학년 때 했던 거. 중학교 2학년 때 조건의 부사절을 외우면 무조건 시험 문제에 나왔던 게 있었어. 혹시 떠올라요? 조건의 부사절에는 절대로 무슨 시제를 쓸 수 없다? 절대로 미래 시제를 쓸 수 없잖아. 누굴 써야 된다고? 미래 안 되잖아. 누구 써야 돼?
현재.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기억나요?
아니요.
나야 돼. <laughs> 봐봐. 너희가 무심코 넘어갔을 거야. 여기는 누가 있어? will. 미래 시제 들어왔지. 왜 들어왔어? 명접이니까 가능했던 거야. 여기는 현재로 바뀌었지. 여기가 미래인데. 이해돼? <coughs> 아, 목 아파. 여기다가 미래 X. <coughs> 이렇게 표시하면 돼. 응. 미래 X, 미래 동그라미. 됐죠? 이게 끝입니다. 모든 유형은 전부 다 풀어오시는 건데요. 선생님 과제 드릴게요. 123쪽부터 127. 잠시만요.